근데 요거, 이게, 근데 똑같네요. 아까랑 유알엘이.
그러니까요. 유알엘이 이런 거 말고 다른 거 있을 것 같은데?
계정이 바뀌었는데 유알엘이 똑같네. 스트림 유알엘. 어, 어떻게 보지?
다른데 뭐 수정?
수정은 이거 제목, 이거 이름 이거고요. 이거밖에 없는데.
링크는 없어요, 여기?
태그.
아, 공개 상태?
어? 공개.
아닌가?
아, 아까 그것도 공개, 아까 그것도 공개였어요.
일부 공개? 일부 공개로 하면은 링크 있는 사람만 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링크 나오나?
아, 아니구나. 아니네.
어, 다 거의, 이제 카메라 대고 하면 거의, 거의 됐, 됐겠구나 생각했더니 그게 아니네.
설정에 있나?
잠깐만요.